농막이란 무엇인가? 어떤 사람이 농막을 지을 수 있는가? 농막에 가장 적합한 땅은 어떤 땅인가? 신청 서류, 농막 짓는 방법, 그리고 유의사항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전에는 농기구를 보관하고 잠시 휴식을 취하는 장소였지만 2012년 농막 규제가 완화된 이후로 요즘은 소형 이동식 주택이라 할 만큼 내부가 잘된 농막들이 설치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미니 전원주택이라 보시면 됩니다. 내부는 단열을 잘하고 냉장고, 싱크대, 냉난방기, 화장실 등 갖추고 충분한 주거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시설물이 농막입니다. 발코니나 테라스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농막 모델 몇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의 미니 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6평, 작은 평수가 아닙니다. 복층으로 4m 이하 건축할 수 있습니다. 비싼 돈 들여서 멋진 전원주택 지을 필요 없습니다. 경관 좋은 곳에 농막 지으시고 별장이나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농막 실내 모습입니다. 취향에 따라서 내부 인테리어 시공하시면 됩니다. 바닥 면적 6평, 높이 4m 이하, 다락방 넣고 복층으로 지으실 수 있습니다. 실내 계단으로 다락방을 설치했습니다. 농막이 점점 진화해서 미니주택이 되고 있습니다. 일반 가정에 있는 가전제품, 기타 화장실, 욕실 모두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화조 묻고 변기 설치하는 것은 자치단체마다 규정이 조금씩 다 틀립니다. 정화조 묻고 변기 설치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농업인이 아니어도 농막을 지을 수 있습니다. 남녀노소 나이 제한도 없습니다. 직장인, 사업가, 집에서 놀고 있는 아저씨도 농막 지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면적 제한이 없습니다. 농지가 50평 정도만 돼도 농막을 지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가 없어도 됩니다. 그래도 1톤 정도 차가 들어가는 현황도로라도 있어야 건축자재 운반하기가 편하겠죠. 그리고 농막은 1가구 2주택 해당 안 되는 가건물입니다. 농막을 짓기 위해서 가장 좋은 땅은 어떤 땅을 사야 됩니까? 농지, 지목이 전답 과수원을 사야 됩니다. 주택 허가나는 농지, 여기는 뭐 농막이나 일반 전원주택도 지을 수 있지만은 이래 좋은 땅은 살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계곡 좋고 계곡물 흐르고 산이 병풍처럼 둘러싼 계곡 속에 있는 짜투리 땅, 이런 땅을 매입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마음에 드는 농지를 매입하셨으면 농지 소재지 관공서에 농막 신청 서류를 접수하면 됩니다. 가설건축물, 축조신고서, 배치도, 평면도 인터넷 들어가면은 농막 전문 시공업체에서 평면도 많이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농지는 자기 땅이 아니라도 임대로도 농막 설치할 수 있습니다. 신청 서류는 집에서 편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설계사무소 필요 없습니다.
농막을 짓는 방법은 농막 전문으로 주문 생산하는 업체에 맡기는 방법도 있습니다. 단점은 주문 생산이기 때문에 5톤 차가 진입할 수 있는 그런 땅을 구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게 단점이고요. 최하 1300만원부터 해가지고 시공자재라든지 주문 옵션에 따라서 금액이 점점 높아집니다. 그래서 저는 아주 골짜기에 들어가서 목수 직접 고용해서 현장에서 조립해서 농막을 짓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단지 금액이 조금 더 든다는 단점은 있습니다. 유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바닥 면적 6평, 높이 4m 이하, 이 규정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추후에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화조 묻고 변기 설치하는 것은 자치단체마다 규정이 다 다릅니다. 확실하게 알아보시고 하십시오. 가설건축물 신고가 완료되면 관공서에서 가설건축물 필증을 교부해 줍니다. 이 필증을 받은 뒤에 불법으로 무단 증축하는 방법도 있고 여러가지 편법을 쓰는 방법도 있습니다. 농막 설치 후 3년마다 연장 신청을 해야 됩니다. 이때 규정 위반하면은 불법 건축물이 돼서 철거를 해야 되는 진짜 웃지 못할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십시오.